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이 성명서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각 언론사에서 배부가 됐고요. 오늘 사진만 어, 전송만 하면 어, 어, 내일부터 아마 각 언론사에 보도가 될 것입니다.
예, 우선 성명서 어, 발표하기 전에 잠시 협조를 구합니다. 성명서 다 가지고 계시죠? 예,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할 때, 그때 여러분들 전부 다 기립을 해주시고, 그때 지지한다 할 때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세 번을 복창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우리 자유기독인 총연합회는 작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을 직시하고 아래와 같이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며 우리의 입장을 천명한다. 일. 하나님의 창조적 질서를 파괴하고 동성애를 조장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평등법 등의 제정을 절대 반대한다.
아니, 제 마지막에 해주십시오. 예.
이. 코로나 방역이란 미명 아래 예배의 자유를 억압하고 소상공인들을 도산하게 하는 과잉 방역 정책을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삼. 굴욕적인 대북 정책을 폐기하고 무너진 한미일 동맹을 굳건히 하여 복음으로 남북 통일을 앞당길 것을 소망한다. 사. 국토를 황폐화하는 탈원전 정책을 철회하고 친환경적인 원전을 회복하여 에너지 대국을 건설할 것을 촉구한다. 오. 소득을 잡아먹는 망국적인 소득주도 성장 정책으로 천조가 넘는 부채를 후손에게 물려주는 포퓰리즘 경제정책을 포기할 것을 촉구한다. 육. 소위 노동공화국을 만든 민노총 전교조를 해체하고 건강한 노동과 공교육을 건강한 노동자와 기업인과 학부모와 학생들에게 돌려줄 것을 촉구한다.
자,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지지한다를 세 번 합니다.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에 두고 위와 같은 우리들의 주장과 일치하는 윤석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정치꾼이 아닌 참신하고 정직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망국적인 부정부패를 척결할 공의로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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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한다! 지지한다!
주일 성경 찬송을 안고 당당하게 예배에 참석하는 윤석열 후보를 소망하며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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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한다! 지지한다!
앉으시죠. 우리들은 윤석열 후보를 적극 지지하는 운동을 모든 성도들이 동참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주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 부산자유기독총연합회 대표회장 박선재 목사, 총괄선대본부장 김상권 장로 이상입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이 성명서는 지하 언론의